어두운 밤, 잠 못 이루는 당신을 위해 세상에서 가장 저주받은 5 장소를 소개합니다. 첫 번째 장소는 루마니아의 호이아 숲입니다. 이곳에선 이유를 알 수 없는 실종 사건과 기이한 현상들이 끊이지 않습니다. 나무들은 기괴하게 굽어있고 숲 한가운데는 원형의 공터가 존재하죠. 이곳을 방문한 사람들은 알 수 없는 불안감과 함께 카메라에 정체불명의 빛이 잡히는 경험을 했다고 합니다. 다음은 일본의 아오키가하라 일명 자살숲입니다. 울창한 숲은 고요함 속에 깊이를 알 수 없는 슬픔을 간직하고 있습니다. 수많은 사람들이 이곳에서 생을 마감했고 그들의 영혼은 숲 속에 갇힌 듯합니다. 숲을 걷다 보면 섬뜩한 기운에 압도당하고 길을 잃기 쉽다는 이야기가 전해집니다. 세 번째는 미국의 레리토 묘지입니다. 1800년대부터 묻힌 시신들이 잠들어 있는 이곳은 밤이 되면 기괴한 소리와 그림자가 나타난다는 소문이 있습니다. 무덤에서 들려오는 알 수 없는 속삭임과 차가운 기운은 방문객들의 공포심을 자극합니다. 네 번째는 이탈리아의 포베글리아 섬입니다. 한때 정신병원이 있었던 이 섬은 고통 속에 죽어간 사람들의 영혼이 떠도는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섬을 방문한 사람들은 알 수 없는 고통과 환영에 시달린다고 하며 섬 전체가 깊은 슬픔에 잠긴 듯한 분위기를 풍깁니다. 마지막으로 체코의 쿠트나 호라에 위치한 세들렉 납골당입니다. 수많은 해골과 뼈로 장식된 이곳은 죽음의 공포를 예술로 승화시킨 곳입니다. 하지만 이곳을 방문한 사람들은 기이한 시선과 알 수 없는 존재의 그림자를 느낀다고 합니다. 어쩌면 죽음의 문턱에서 그들을 지켜보는 무언가가 있을지도 모릅니다. 이 다섯 곳 잠 못 이루는 밤에 당신을 더 깊은 공포로 몰아넣을지도 모릅니다. 부디 조심하십시오.